자, 먼저 대한항공 점보스 센터 진상헌, 레프트 곽승석, 라이트 마이클 산체스, 센터 권형모, 레프트 신영수, Setter 황동일, 리베로 최부식, 그리고 김종민 감독입니다. 이에 맞서서 러시앤캐시 베스핏, 라이트 바로티, 레프트 김홍정, 레프트 송명근, Setter 이민규, 센터 김규민, 레프트 강영준, 리베로 정성현, 그리고 김세진 감독입니다.
공이 제대로 넘어가지 않으면 그대로 맞고 튀는 그런 타법의 선수입니다.
예, 바로티의 서브로 일 세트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서브 범실, 선취점에 성공을 하는 대한항공. 정면을 보고 때렸습니다. 이민규 띄워주고 오른쪽 바로티의 블록아웃. 역시 강영준 선수를 계속해서 타깃으로 삼았던 서브가 이어졌었고요. 속공 득점. 하지만 공은 살아있습니다.
자, 넘어오나요?
넘어왔습니다. 다이렉트 킬 황동일. 서브 Recive가 흔들린 끝에 결국 어렵게 삼 단으로 넘겼고 이것을 놓치지 않은 황동일입니다.
그렇지만 뭐 Spike 서브를 구사하다 보면은 공격적인 욕심이 많이 나거든요.
예, 그렇군요. 중앙 백어택 성공합니다.
아, 좋았어요. 파이프 공격
신영수. 정면을 봤습니다. 이민규 띄워주고 왼쪽 송명근, 황동일 중앙 백어택 블로킹 커버되지 않았습니다.
성공!
칠 대 칠 동점. 송명근 서브, 강한 서브 범실.
자, 지금은 송명근 선수가 좀 욕심을 냈죠?
예, 이로 인해서 지난 일 라운드 때도 마이클 선수가 경기 중간중간에도 상당히 불편해하던 기색이 있었는데 서브 에이스.
아, 권영모 선수 계속해서 강영준을 노리면서 첫 서브 득점을 잡아내고 있어요.
예, 십이 대 십삼. 연타성 서브 곽승석, 황동일 속공, 정확한 컨택은 아니었습니다.
자, 바로티에게 기회가 오는데요.
오픈 바로티 블로킹.
걸렸어요. 자, 저렇게 네트에서 떨어진 볼을 뭐 코트에 넣겠다고 때리면은 블로킹에 걸리게 돼 있고요.
예,
밀어 때려야 되거든요.
황동일의 서브, 약간 붙은 볼, 시간차 강영준.
들어왔어요, 강영준.
예, 예. 뭐 이번 겨울이 유난히 또 춥다고 하니까요.
네.
단단히 준비하시고 배구장 많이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마이클 산체스.
아, 지금은 황동일 Setter와 마이클 백어택에 의해서 잘 맞는 전위 공격 상황이었어요.
예, 잠시 뛰다가 조국기는 물러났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 이민규 속공 뒤에서 잡아줍니다.
자, 빠르게 가야죠.
A 속공 블로킹 안고 떨어졌습니다.
안고 떨어졌어요.
오늘 블로킹뿐만 아니라 자신의 속공에서도 제 역할을 다 해주고 있는 진상헌. 이십사 대 이십 서브 황동일 오른쪽 마이클 마무리 짓습니다.
다시 자, 속공을 끌고 나갔기 때문에 센터블로커가 치우칠 수밖에 없었고, 뭐 마이클 선수가 여유있게 득점을 잡아내면서 일 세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예, 일 세트를 이십오 대 이십이로 가져간 대한항공. 이제 이 세트로 출발. 이민규 A 속공 김홍정.
아, 초반부터 정확한 서브 리시브 상황에서 속공을 시도하는 이민규 Setter예요.
예, 일 대 일 동점. 마이클 상단 맞고 넘어옵니다. 이민규 오른쪽 바로티 블로크아웃.
자, 직선적으로 틀어때리는 바로티의 뭐 이 세트 첫 번째 후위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예, 바로 삼 대 이.
송명근 서브, 황동일, 왼쪽 신영수.
아, 신영수는 이 세트 들어서면서 직선 쪽을 많이 노리는 공격이네요.
예, 예. 김규민 서브, 황동일, 오른쪽 마이클.
자, 이민규의 좋은 수비였었고요.
예, Dig 성공한 끝에 이번 어떤 공격? 송유채 밀어때립니다만 몸을 날립니다.
아, 최부식의 좋은 수비
예, 곽승석 띄워주고 다시 마이클, 마이클 산체스.
성공! 아, 최부식의 몸을 던지는 좋은 수비 하나가 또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결국 Dig 요정의 화려한 수비가 나오자마자 동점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브 길게 최부식, 황동일 짧게 띄워줍니다. 밀어넣기 안고 떨어졌습니다. 이민규 서브 살짝 넘어온 볼 올려줍니다. 속공.
아, 역시 황동일 Setter도 속공으로 연결을 시켰는데 블락아웃이란 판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좋은 수비와 유효 블록도 나와야 되겠죠.
예, 낮게 서브 들어갑니다. 황동일 올려줍니다. 오른쪽 마이클 Dig 성공 넘어오나요?
자, 됐어요.
다이렉트 곽승석.
아,
송명근의 서브 연타성으로 밀어넣고 황동일 속공.
자, 지금도 Toss가 낮았어요.
예, 정성현 올립니다. 오른쪽 오픈 바로티.
자, 사이로 들어가는 바로티 선수의 후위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예,
Toss가 좀 낮아요. 좀 더 높게 연결해줘야 됩니다.
지난 일 세트 때도 공 두 개 정도가 낮았잖아요.
그렇습니다.
송명근의 서브 연타 서브 들어갔고 황동일 띄웁니다. 오른쪽 오픈 마이클.
아주 타점 높은 후위 공격이에요.
연타성 서브 뒤로 살짝 빼주고 마이클 블로크아웃.
자, 강력한 공격이죠.
네,
블로킹에 맞았지만 멀리 튀어나가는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예, 다시 시간차 맞불을 넣습니다. 곽승석.
자, 지금 같은 뭐 패턴은 아주 좋습니다. 진지한데요.
예,
<laughs> 자, 오른쪽으로 가죠.
황동일 뒤로 오픈 마이클 연타 잡아줍니다.
자, 수비됐어요.
자, 어떻게 가나요? 올려주고 오른쪽에 바로티.
블락아웃!
이십삼 대 이십사 러시앤캐시. 바로티의 서브.
그래서 서브 범실하면 안 돼요.
서브 길게 받습니다. 최부식 올려주고 황동일 띄워줍니다. 마이클 마무리.
아, 지금은 대각선 쪽 오늘 경기에서 잘 활용하지 않던 아주 깊숙한 대각선 쪽의 강타. 마이클 선수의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이 세트 최종 스코어는 이십오 대 이십삼이었습니다. 곽승석의 서브 직선 서브에이스.
들어왔어요.
선심이 바로 들어왔다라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자,
길게 받습니다. 이민규, 송유채 블로킹 맞고 커버됐습니다. 정성현 올려주고 바로티 연타 성공.
아, 지금 코스가 아주 좋았어요.
예,
자, 신영수 선수는 직선 쪽을 예상하면서 안테나 쪽으로 붙었는데 대각선 쪽으로 틀었더랬거든요.
네.
어, 토스에 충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대한항공에게는 더욱더 장점으로 다가갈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줘야 되겠죠.
예, 날카로운 Spike를 보여준 송명근이었고 다시 띄워줍니다. 이번에 반대편에 붙은 볼 블로킹.
자, 지금도 너무 Toss가 급했어요.
예,
손목을 받쳐주지 못하면서 제대로 Toss가 되지 않았거든요. 볼이 빨리 떨어졌습니다.
네네. Feint 공격 성공하는 러시앤캐시, 최부식, 황동일, 곽승석 성공.
오늘 여유 있는 공격의 모습, 그리고 서브 리시브 정확하게 연결해주고 있고요.
예. 시간차 하지만 잡혔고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민규 백어택 바로티 성공합니다.
직선 쪽이에요, 역시.
일 라운드 초반부터 바로티 선수가 이런 활약을 해줬으면 어땠을까요?
<laughs>
<laughs> 속공 마무리 짓습니다. 진상헌.
자, 지금도 조금 Toss가 낮긴 했는데 아주 적절한 속공 시도였어요.
예, 예.
맞죠?
마이클의 서브. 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아, 지금 볼이 많이 휘거든요.
서비스. 예. 바로티의 서브.
네, 지금 Toss는 아주 좋았어요.
예. 황동일. 오른쪽 백어택 마이클 산체스.
자, 여유 있네요.
예. 삼 세트. 평소에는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의 바로티 선수. 하지만 어, 자신의 공격 성공한 이후에는 또 대단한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예. 김홍정 뚝 떨어지는 서브입니다. 바로 넘어왔고, 예.
자, 기회가 왔죠?
이민규 올려줍니다. 오른쪽 오픈 백어택 성공.
성공!
바로티.
역시 직선 쪽.
예. 내일 번지점프 안 뛰어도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른쪽 살짝 밀어넣기. 빈 공간 떨어집니다.
아, 자, 이런 범실이 나오면 안 되는데요.
주저하는 바로티와 송희채. 예. 게다가 조금 전까지 흐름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진상헌, 강영준 뒤로 짧게 바로티 블로킹 걸립니다.
다시 걸렸어요.
직전 세트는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했던 러시앤캐시. 최부식, 황동일 속공. 정성환이 띄웁니다. 뒤로 올리고 바로티 블로크아웃. 다시 한 점 차로 추격을 하는 러시앤캐시.
아, 따라 붙네요, 러시앤캐시.
예. 감독의 표정 변화는 없습니다. 강영준의 서브. 황동일, 마이클 블로킹!
자, 마이클. 걸렸어요.
이십사 대 이십사! 이제 Deuce!
와.
블로킹 득점.
자, 러시앤캐시로서는 자, 유효 블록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십칠 대 이십칠. 좋은 서브 들어갑니다.
자, 흔들렸어요.
마이클 올려주고 삼 단으로 넘겼습니다.
자, 기회가 왔는데요.
이민규 올려주고 왼쪽에 강영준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드디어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러시앤캐시. 두 번째 세트 포인트 러시앤캐시. 황동일, 마이클.
자, 지금은 Toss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마이클 선수가 충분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 황동일 서브. 이민규 속공.
자, 수비됐어요.
Dig 성공. 황동일 띄워주고 마이클의 연타.
자, 마이클.
바로 튀겨 잡아냈습니다. 이민규 띄워줍니다. 왼쪽 송명근 블로킹!
아, 진상헌.
삼십육 대 삼십오. 다시 앞서갑니다. 대한항공.
정신력으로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십육 대 사십오. 매치 포인트.
자, 다시 바로티.
이민규 뒤로 바로티 블로크아웃 터치아웃 성공합니다.
아, 바로티.
사십육 대 사십육. 스물세 번째 Deuce. 순간 정적 일고 있습니다. 최부식, 황동일 오른쪽 확률 높은 마이클.
다시 매치 포인트 대한항공. 박승석 올려주고 왼쪽 송명근!
노마크! 노마크 상황이었어요, 지금은.
예, 사십칠 대 사십칠. 권영모 서브 뚫어냈습니다.
자, 흔들렸고.
원앤 Toss 왼쪽 송명근 밀어때렸는데요.
아!
그대로 벗어났다는 판정입니다.
지금은 밀려나갔어요.
세트 최장 신기록의 최다 득점 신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경기. 왼쪽 송명근 오십사 대 오십사.
성공!
오늘 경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배구 경기를 보면서 이런 경기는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예. 신영수, 이민규 오른쪽 바로 뒷블로킹 맞고 코트에 떨어집니다.
자, 바로 뒤. 아, 진상헌!
오늘 경기 여기에서 종료.
<laughs>
최장시간의 최다 득점 신기록 끝에 결국 오십육 대 오십사 믿기지 않는 스코어로 삼 세트를 정리하는 대한항공. 오십육 대 오십사 믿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V리그의 삼 세트 스코어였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